식중독은 말 그대로 이제 그 식중독은 그 균들이 있거든요. 균. 상한 음식이라든지 거기에 이제 세균들이 이렇게 번식을 한 상태에서 먹었을 때 설사하고 뭐 배 아프고 하는 그런 것들은 이제 식중독이고, 배탈은 꼭 뭐 균이 아니더라도 찬 거를 막 먹는다거나 뭐 매운 걸 먹는다거나, 그래서 그냥 배가 장이 이제 계속 약해지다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탈이 나는 거. 그거를 옛날 말로 배탈 나면 배앓이, 배탈, 이게 요즘 말하면 장염인 거죠. 식중독은 되게 좀 심하죠, 증, 증상이. 가벼운 식중독은 이제 뭐 그냥 배탈처럼 지나가겠지만, 예전에 제가 뭐 제 기억, 기억나는 게 어렸을 때 바닷가에서 뭐 뱀장어인가? 뭐 이렇게 먹었는데 온 식구가 다 같이 병원에 이렇게 실려간 적이 있었어요. 그냥 막 링거 맞고 어 막 설사도 쫙쫙쫙 하고 막 그래서 누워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좀 심한 경우는 진짜 병원에 가서 수액 맞고 입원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위장이 좀 이렇게 튼튼한 사람들은 가볍게 넘어가기도 하고, 좀 평상시 위장이 좀 약한 사람들은 똑같은 음식 먹었는데 다른 사람 다 괜찮은데 나만 막 배 아파갖고 화장실 간, 그럼 이상 애들한테 물어보면 다 괜찮은데 나만 그렇지? 나 따로 뭐 음식 먹으면 없는데? 뭐 이런 경우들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위장이, 위나 장이 약하신 분들이 똑같은 걸 먹더라도 그 위장 상태에 따라서 어, 남들한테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 나한테는 이제 탈이 나는, 이제 뭐 그런 거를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뭐 배탈, 장염 뭐 그 정도로 얘기하는 거죠. 기본적으로 아마 본인이 느낄 거예요. 장이 좀 남들보다 좀 예민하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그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같이 먹었는데 자기만 탈이 나는 경험들을 좀 자주 한다거나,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좀 까다로운 거죠. 음식을 까다로워, 음식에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찬 거를 절대 안 먹는 사람들이 있고요. 뭐 비위가 자기는 약해가지고 뭐 비린 거라든지 냄새 나는 거는 잘 못 먹는다. 아니면은 뭐 특정 음식, 뭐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뭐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난다라든지, 어, 뭐 매운 걸 먹으면 자기는 막 불똥을 싼다라든지, 어, 뭐 아니면 뭘 딴 걸 뭘 먹으면 막 부글부글 막 가스가 차갖고 막 힘들다든지, 음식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장에서 뭔가 반응들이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런 사람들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특히 여름, 여름 같은 경우에 뭐 덥다고 막 찬 걸 막 먹는다거나, 아니면 또 여름에는 음식들이 좀 빨리 부패하니까 그 음식을 조금 조심을 안 하면 이제 탈이 나는 거죠.